그러니까 저는 성향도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저는 공학 박사잖아요. 그러니까 공학이라는 것은 항상 증명을 해야 돼. 내 생각은 전혀 중요하지 않아. 어? 아, 그까지 내 생각이 뭐가 중요해. 네 생각이 옳다는 걸 증명하라 이거야, 데이터로. 근데 대부분 문과 애들은 그런 게 잘 안 돼 있어. 그냥 뭐 개똥 철학 가지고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막 잘난 척을 한다고. 그럼 네가 나가서 시장에서 증명하라는 거야. 난 생각도 그래요. 네 생각이 옳다는 걸 증명해 말하는 거야. 그럼 명확해야 돼요. 아, 누군가 들으면서 make sense. 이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게 되게 그래서 내가 요새 쓰는 책이 다 명확함에 대한 책이야. 재정의 사전, 질문, 역설, 요즘 준비하는 것도 다. 근데 우리가 제일 떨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명확하지가 않아요. 근데 그 출발점이 언어야, 언어. 그렇죠? 동남아시아 언어하고 우리나라나 동남아시아 언어하고 불어하고 가장 큰 차이가 뭔지 아세요? 불어는 시제가 16종류야. 과거, 현재, 미래, 반과거, 뭐 어쩌고 저쩌고 시제가 16개라고. 그러니까 굉장히 명료해. 말을 쓰면 오해의 소지가 없다고. 그래서 외교문서는 다 불어로 쓰는 이유가 그래서 쓰는 거예요. 근데 동남아시아 언어는 뭐냐면요. 동남아시아 언어는 그런 게 없어. 과거, 현재, 미래도 없고 그냥 동사만 있고 그 다음에 되게 심플해요. 그러니까 동남아시아 언어는 집으로 말하면 단칸방이야. 불란서 언어는 대저택이야. 화장실도 있고 거실도 있고 뭐가 많은 거야. 그렇죠? 근데 보면 우리가 거실에서 살면은 화장실에서 잠을 자지는 않잖아. 근데 잠을 잘 수는 있어. 어? 언어도 마찬가지라고. 언어가 단순하다는 건 뭐예요? 생각이 단순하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언어가 되게 원시적인 언어야, 내가 볼 때는. 우리가 한글이 뭐 끝내준다고 그러는데 언어적으로는 우수해. 언어적으로는. 표현은 잘할 수 있지만 다른 거는 되게 원시 언어라니까. 언어가 없잖아. 다 수입한 거 아니야. 표현의 한계가 있다고. 그래서 우리가 context가 발달한, context가. 텍스트가 약하니까 context가 발달하는 거야. 근데 불어나 영어는 context가 발달하지 않았어요. 말 자체가 명확하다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못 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일본에 비해서도 일본이 훨씬 명료해요. 언어에서 소통에서 에러가 많이 발생하는 거야. 근데 그걸 하려면 명료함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명확하게 뭐냐 하는 것들이지. 근데 지금 여러분들 한 말을 봐도 명료하지가 않아. 응? 자기가 질문하면서도 자기가 뭘 질문하는지 뭐가 궁금한지가 명료하지 않은 경우가 많다고. 훈련을 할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자꾸만. 담금질이지. 담금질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담금질. 정금을 만든다는 게 무슨 뜻이야? 응? 그렇죠? 말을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크리스탈 클리어하게 만들 수 있어야 되고. 응? 거기서 나오는 질문이 정말 죽여주는 질문이라고.
말은 횡설수설해도 돼요. 근데 글은 횡설수설하면 보면 알아. 글을 쓰다 보면 내가 얼마나 말이 장황하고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하는지 안다고. 자꾸 글을 써야 돼. 또 줄이는 훈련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책 한 권을 갖다가 A4지 10장으로 줄이고, A4지 10장을 A4지 한 장으로 줄이고, 그걸 한 줄로 줄이고, 줄이는 훈련이 되게 중요해요. 질문도 그런 질문이 좋아요. 핵심이 뭐냐 이거 핵심이. 응? 핵심이 뭐냐 이거. 답을 잘 못하거든. 응? 그런 훈련이 필요한 거죠. 응.